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기능장 위보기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트리지도 준비하고 이렇게 지그를 통해서 위보기 하는 자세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드라이통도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멋진 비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하는 것을 영상을 혼자 찍기 때문에 포인트를 잘 잡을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용접봉을 깊이 박아주세요. 유의하면서.
자, 이번에는 용접봉을 전류를 130으로 놓고 여기에서 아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한쪽을 쭉 이렇게 당길 겁니다. 이렇게 쭉 당기면 용접봉 하나로 여기까지 다 갈 수 있어요. 어? 그 다음에 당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또 이쪽 편을 이렇게 쭉 당길 거예요. 이렇게 당긴 다음에 그 전류 130을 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이 각도로 유지를 해서 용접을 해가자면 비드가 착 깔립니다. 이쁘게 한 중간 정도 봐요. 두 개면 됩니다. 그렇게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해서 하고 오버헤드를 두 배를 넣어주면 되지만, 오버헤드가 잘 안 되고 생소하시고 뭐 안 해보신 분들은 상당히 힘들어요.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 하고 짤 시간이 없고 할 때 보면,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한번 당겼죠. 그 다음에 이쪽에 쭉 당깁니다. 이렇게 쭉, 이렇게 쭉 쭉 당기니까 각도는 우리가 이면 비드 낼 때 각도하고 똑같아요. 파이널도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이렇게 쭉 당기면 그냥 한 중으로 그냥 쭉 스트레이트 아래 보기 하듯이 그냥 당깁니다. 이렇게 당기고, 그 다음에 또 제가 파이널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살짝 살짝 앞뒤로 유지를 해가면 하면은 더 채우기 더 쉬워요. 이 영상 보시고 다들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이런 방법은 학원에서도 가르쳐주는 방법이 아닙니다. 제가 그동안 오랜 세월 용접을 해온 결과 제가 용접을 못할 때 선배님들이 가르쳐준 것을 더듬어서 영상으로 올려본 겁니다. 한번 해보세요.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. 자, 이렇게 두 줄을 긁었어요. 두 줄을 긁었는데 앞에서 잘 안 일어나서 카메라가 걸려서, 카메라가 바로 옆에 있어서 걸려서, 용접하기 되게 힘듭니다. 그러나 뭐, 용접은 잘 되고 있습니다. 보셨죠? 이렇게. 자세만 바르면은 아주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전류가 세니까 이렇게 비드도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. 그럼 자세만 똑바르고 잘 잡아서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잘 하면 비드를 아주 이쁘게 뺄 수 있습니다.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용접을 다 마쳤습니다. 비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가깝게 용접을 하니까 아주 애먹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비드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카메라가 바로 옆에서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각도를 거의 이면 비드 내는 각도로 해도 되지만 용접이 좀 여유가 있으면은 얼굴 쪽으로 가깝게 와서 비드 아크를 짧게 해서 이렇게 용접하면 좋은 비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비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보이시나요? 자, 이게 여기가, 자, 이면 비드.
자, 보이시죠? 보이시나요? 아, 뜨거라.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, 자, 이렇게. 여기는 전류가 가서 좀 끊어졌어요. 이렇게 비드가 잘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 루트 면이, 루트 간격이, 면은 2.5, 간격은 3.2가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. 그래야지만 좋은 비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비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